네, 안녕하세요. 헬리샤, 아니, 너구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친구랑, 네, 먹거리 교환을 하기로 했는데, 친구가 여기 이렇게 니만 먹어, 사랑해, 이렇게 해놓고, 또 여기 내 짱꿍이라서 더 사랑해 하고 메리츠 조심 이렇게 적어놨어요. 정말 정말 감사하는 것 같은데 여기 안에 예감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여기 안에 다른 과자들이 들어있어요. 제가 한번 뜯어볼래 했는데 친구가 모르고 뜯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뜯으려고 네, 커터칼을 준비하고 했습니다. 네, 지금 한번 뜯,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뜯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뜯고 안 돼요. 정말 힘들게 뜯고 왔어요. 저 친구가 꽁꽁 싸, 싸, 싸고 이렇게 왔어요. 네, 정말 싫네요. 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속샵이 이렇게 돼 있어요. 정말 다양하게 나왔어요. 다양하죠? 네, 한번 두께는 요 정도만 다 하나하나씩 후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콜라 맛 젤리 이백 원이나 적혀있는데 이건 못 보도록 해주세요. 네, 벌써 했네요. 네, 제 손이 이백 원입니다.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콜라 맛 젤리 네, 주셨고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블루 레모네이드 네, 주셨고요. 이거 드시라고 주신 것 같네요. 먹도록 하겠고, 네, 제티도 주셨는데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보고 이빨 썩어라고 사탕 세 개나 주셨는데요. 아, 원래 네 개인데 제가 한 개를 학교에서 먹어가지고 네, 이렇게 세 개 주셨어요. 네, 이렇게 화질이 안 좋아서 정말 죄송하네요. 네, 이렇게 초코 딸기 키, 이거는 어, 티, 키, 키티 사탕인데 무슨 맛은 안 적혀 있네요. 네, 말주 한 개 왔고요. 네, 복숭아 맛 왔어요. 네, 그 다음에 깨돌이 이백 원인데 이것도 가려고 하고 깨돌이도 사와 주셨고, 여기 안에 크게 이렇게 감싸서 오셨는데 두께는 이 정도만 해요. 이 정도. 네, 속샵은 이렇게 생겼어요. 네, 소리, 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 소리가 나왔습니다. 새콤이, 네, 가 쓰였고요. 네, 이거 추, 추, 취, 치즈, 치즈, 이, 이거 제가 한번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었거든요. 네, 정말 잘 먹겠습니다. 아, 너무 많이 주신 것 같아요. 저는 너무 적게 주셨어요. 네, 젤리짱 레몬 맛, 차가운 맛을 주셨어요. 네, 휘파람. 네, 휘파람 검은 게 주셨고, 한 개 주셨고요. 그 다음에 이거 젤리 이거 두 개 주셨고, 이 꼬지 젤리 주셨거든요. 꼬치 젤리. 네, 좀 맛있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여기에 넣어서 주셨는데, 속샵. 속샵은 네, 쭈, 쭈쭈, 쭈쭈, 네, 콜라 맛 주셨고, 여기 한 개 더 속샵, 네, 포도, 네, 주셨어요. 정말 감사하신 것 같아요. 한번 전체 샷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체 샷입니다. 네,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